오직 주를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에게는 그 존재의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와 목적에 바르게 사용되면 그 존재의 이유를 인정받지만, 만일 그 이유와 목적에 틀리게 다르게 사용이 되면 그것은 그 존재의 이유를 상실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셰프가 식칼을 하나 샀어요. 왜 샀을까요? 산 이유가 뭘까요? 요리를 하기 위해서 샀겠죠. 근데 그 셰프가 그 식칼로 식칼 끝에 구멍을 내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낚시가 잘 될까요? 안 될까요? 불가능하진 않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식칼을 사서 낚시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더 좋은 게 있으니까. 어, 만약에 셰프가 근데 그 칼로 요리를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해하려고 칼을 샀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칼을 없애든지 셰프를 없애든지. 그죠? 우리에게 존재하는 모든 존재하는 것들에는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그 존재하는 이유가 한 가지 이유는 아닙니다. 그러나 다른 이유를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딱 어떤 한 가지 이유 딱 이렇게 말하면 좀 우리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그러나 존재해야 되는 거는 바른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른 이유. 바르지 않으면 폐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로도 낚시할 수 있겠죠. 한다 그러면. 근데 그 칼로 사람을 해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사실 그냥 세상에 살게 둬도 되거든요. 그냥 마귀의 자녀로 살게 해도 돼요. 그냥 우리가 죄 지으면서 살아도 되는데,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존재를 바꿔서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른 존재로 살게 하기 위해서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주님이 바라보시기에 바르고 거룩한 자로 살라고 우리를 불러서 구별하고, 구별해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 신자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른 존재에 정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살고 있는지를 끊임없이 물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 그런 존재인가? 하나님이 원래 불러서 바르게 쓰기로 사용한 대로 잘 토닥토닥토닥 사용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상하게 딴 데 눈 들어가지고 갑자기 식칼로 낚시질을 하거나, 혹은 간혹 어떤 식칼은 막 사람을 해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의 존재에 맞게 사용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사실 인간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죠. 셰프가 식칼을 사서 낚시를 하든 사람을 죽이든 그 사람의 자유죠. 어떤 물건의 존재 목적을 넘어서서, 그런데 어떤 물건의 존재 목적을 넘어서서 사용을 하게 되거나 해를 끼치는 모든 행위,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런데 그게 자유예요, 자유. 자유지만 사실은 그 자유가 완전한 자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회가 이 사회를 하더라도 그 자유, 미국이 자유주의 국가지만 그 자유를 완전하게 허용하는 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자유를 제한시키죠. 그게 뭐냐면 뭔가로 적절하지 않을 때, 누군가에게 어, 어떤 존재의 목적이나 이유가 넘어서 버리거나 해를 끼치는 행위까지가 자유로 허용되지 않아요. 그 자유가 바른 목적에 사용되지 않는 걸 사회가 나쁘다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인간들이 오해를 합니다. 아, 자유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 천만입니다. 다른 것에 대한 자유입니다. 식칼로 어, 낚시를 하는 건 자유죠. 그렇죠? 거기까지는 허용이 되겠지만 그것도 뭐라고 그래요? 사람들이 적절치는 않다. 이렇게 말하죠. 적절치는 않다. 딱 맞진 않은 거예요. 여러분, 어, 최고급 손목시계를 샀어요. 그걸로 갖다가 이제 벽 미장을 합니다. 이렇게. 자유죠. 그, 그렇게 하겠다는데 뭐라고 하겠어요? 뭐 그 비싼 시계 있죠, 뭐죠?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예 엄청 비싼 손목시계 있잖아요. 몇 천만 원짜리. 그거 샀어요? 그걸로 자기 집 미장을 해요. 이렇게 평평하니까. 자유죠, 자유. 자유지만 그거를 사람들이 적절하진 않다고 말해요. 근데 자기가 그 미장질을 하면서 불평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시멘트가 잘 안 펴, 안 펴지나? 근데 그 불평하면 안 돼요. 시계는 미장하라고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시간을 보라고 만들어진 존재.
하물며 어떤 존재가 죄를 짓거나 타인에게 해를 끼치면 그 사람에게는 더 이상 자유를 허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그런 사람에게는 자유를 뺏는 감옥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회가 자유주의 국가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진 않아요. 똑같습니다. 신앙도. 신자는 자유자이죠. 신자는 완벽한 자유자. 우리는 죄 지을 자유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자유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해서 해야지 하지 말아야 될 거에 대해서는 강력한 규제를 스스로 해야 되는 거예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거기에 있거든요. 부름받은 자가 그 자유를 함부로 사용하게 되면 그 자유는 금방 제한되고 자유를 가지 못한 자로 전락해버리고 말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 얘기들이 나오죠. 신자의 자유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쭉 이제 열거가 됩니다. 그 중에 뭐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음행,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도적, 탐욕, 술 취함, 모욕, 속여 뺏는 모든 것 하지 말라. 이건 신자에게 허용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란은, 음행은 음란한 거를 말하는 겁니다. 우상숭배는 우리가 뭐 잘 알겠죠. 이게 심판 받겠죠. 탐색이나 남색은 여색하거나 남색하는 거 말하는 거죠. 도적질하거나 탐욕을 부리는 거. 여기서 뭐 술 취한다는 거는 단순히 술 마시고 좀 취했다라기보다는 술주정뱅이의 그 의미가 강합니다. 그러니까 중독자의 개념이 강하죠. 다음에 다른 사람을 중상모략하는 거. 뒤에서 수근수근 해가지고 중상모략하는 거. 남의 것을 약탈하는 거. 이런 게 신자에게 허용된 자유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죄라 그런다는 거죠. 근데 이런 죄가 어느 정도의 죄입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행을 했다 그러거나 아니면은 뭐 우상숭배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뭐 다른 사람 거를 속여 뺏었다. 이러면 좀 중죄 같은데, 근데 우리가 좀 그 중상모략을 했다. 이 정도는 그럼 어떤 정도의 죄일까요? 도둑질을 했다. 이 정도는 어느 정도의 죄일까요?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는 이런 사람에게는 하늘나라가 상속되지 못한다. 천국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굉장히 무서운 말. 그러니까 신자가 죄를 쉽게 받아들이면 안 되는 이유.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자유자가 아니냐? 내가 하나님의 뭐 꼭두각시냐? 왜 내 마음대로 못하냐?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죠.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자유까지도 허락하셨어요. 뭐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가 죄를 범할 자유까지를 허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가르치시는 거예요. 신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사지역이라는 게 있잖아요. 한국은 특별히 남북 간 대치 상황이니까 군사지역이 있습니다. 내가 한국인인데 내 나라에 내가 못 갈 데가 어딨어 하고 군사지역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잡혀가죠. 잡혀갑니다. 잡혀가면 괜찮은 거예요. 심하면요. 총으로 그 자리에서 쏴서 사살할 수도 있어요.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완벽한 자유라는 건 있지 않아요. 모든 사회와 질서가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면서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물며 천국 백성은 더 당신들이 가진 자유에 대해서 더 조심하면서 사세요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신자들이 내가 예수 믿고 이제 나는 완벽한 자유자라고 해가지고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자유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배운 거죠. 오히려 스스로 제한해야 될 상황이 더 많아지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당연하죠. 훨씬 더 많아지는 거예요. 말도 생각도 행동도. 사실은 모든 게 다 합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신자에게 다 유익한 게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나에게 유익하다는 건 내 영혼을 살리는 거에 유익함, 하나님께 유익한 건지 아닌지를 따져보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본능은 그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그렇게 아니죠. 본능은 오늘 본문에 그런 말이 나와요. 음식은 배를 위해 있는 거고 배는 음식을 위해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본능을 따라서 산다는 거예요. 음식 있으면 넣어야지. 음식이 왜 있어? 넣으라고 있는 거지. 또 배는 왜? 아, 또 음식을 또 넣어줘야 배지. 그러니까 본능을 따라 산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본능을 따라서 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본능을 위해서 살라고 부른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불러내서 거룩한 몸이 되게 하신 이유는 그 몸으로 본능을 따라서 음란을 위해서 아니면 여러 가지 도적이나 탐색이나 탐욕이나 술 취함이나 모욕 이렇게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철저하게 스스로 조심하라는 거예요. 오직 주를 위하여. 오늘 본문에 그런 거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배가 음식을 위하여 음식이 배어 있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주님께서는 그걸 다 폐해버릴 거니까, 그런 본능을 다 폐해버릴 거니까 그렇게 말하지 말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이렇게 말해요. 오직 주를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본능에 더 자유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주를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잘 먹고 잘 살고 남는 돈으로 그 다음에 뭐예요? 도박하라고? 그렇게 주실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자들이 잘 먹고 잘 살고 남은 돈으로 도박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목사님 내 돈 갖고 한다는데 왜 자꾸 신경을 쓰세요? 아니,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그 모든 남는 시간이나 경제적인 걸로 뭐 하라고요? 오직 주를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거란 말이죠. 신자의 존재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 우리를 복되게 하신 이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오직 주를 위해서입니다. 이게 신자의 삶의 이유죠. 여러분에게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대부분 다 답을 하실 수 있으실 건데, 웨스트민스터 신앙교리 아시죠? 우리가 소요리 문답입니다. 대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대요리 문답이나 소요리 문답의 질문의 일 번은 동일하니까. 자, 보통 우리가 소요리 문답을 평신도들을 가르칠 때, 이제 대요리 문답은 이제 주로 지도자들을 위해서 가르칠 때 많이 썼던 겁니다. 소요리 문답 교인들을 위해서 가르칠 때, 소요리 문답 일 번이 뭐였습니까? 세례 공부할 때 대부분 공부를 하셨을 텐데, 그죠? 옛날에 학습 받으신 분들은 이거 요리문답 공부 안 하면은 뭐 안 줬기 때문에 다 아실 텐데. 일 번이 뭐죠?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존재 목적이 뭐냐? 여러분 인생의 존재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서 변화시킨 다음에 깨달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뭐냐? 당신 크리스찬으로서 왜 삽니까? 이거 질문 아니에요?
왜 사십니까? 왜 돈 버십니까? 왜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불렀다고 생각하십니까? 에 대한 일 번 질문 아닙니까? 그 답이 뭡니까? 두 가지로 대답하죠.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고. 이게 우리의 인간의 존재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주일학교 때부터 평생 우리에게 가르쳤던 교회의 가장 기초적인 교리 일 번이에요. 일 번. 당신 존재 목적이 뭡니까? 누군가 물어보면 항상 대답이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내가 그걸 위해서 삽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요, 그 돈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땅땅거리고 사는 게 아니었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서 내가 살아가는 존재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왜 직장 가집니까? 그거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왜 돈 법니까? 그 돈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왜 공부합니까? 그거 가지고, 그 지식 가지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고. 이게 우리의 존재 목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요리문답 몰라도 돼요. 왜냐하면 모르질 않아요. 대부분 뭐 우리가 다 세례문답 때 공부했던 거예요. 소요리문답을 우리가 축소해가지고 세례문답 문제 만드니까. 예수는 누구냐? 교회는 뭐냐? 교회 주인은 누구냐? 이런 거니까. 근데 그 질문의 일 번이 항상 교인들에게 첫 번째로 묻는 존재 목적이에요. 당신이 왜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예요. 하나님이 왜 불렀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주일날 나오십니까? 요즘에 뭐하고 사십니까? 무슨 생각하고 사십니까? 모든 거에 대한 공통적인 질문. 당신의 존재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답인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만족하고 기뻐하며 사는 줄 믿습니다. 그 대답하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질문해 보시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자식들 때문입니까? 자식들 잘 키우려고요? 그러면 자식들 다 커가지고 그냥 나가면 삶의 이유가 없어지겠네요. 그때 죽어야 되겠네요. 그죠? 결혼시키는 날 내가 죽는 날이죠. 삶의 이유가 뭐예요? 그겁니까? 왜 사는가에 대해서 누군가가 질문할 때 뭐라고 답하시냐는 거예요. 웃지요? 옛날에 우리 시조에 그런 게 있잖아요. 왜 사냐건 웃지요. 그겁니까? 아니죠.
성경은 신자의 존재 이유가 주를 위해서라고 말해요. 소요리 문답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를 즐거워하는 삶이죠. 근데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해요? 주를 위해. 오늘 우리가 찬양했죠. 사나 죽으나 내가 주를 위하여. 우리가 정말 이 소요리 문답 일 번의 질문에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질문하셔야 돼요. 나는 정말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열심히 가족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가? 그 삶이 뭐 불명예스럽다는 건 아니에요. 한 가장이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부모가 엄마가 아이들을 먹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으로 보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신자의 모습이 단지 그거냐에 대한 질문에서는 그럼 우리가 뭐 그렇다고 대답할 거예요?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하늘 한번 쳐다볼 여유 없이 땅만 열심히 살아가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괜찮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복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그 몸으로 내 삶 영위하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욕심 채우며 살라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배고프면 밥 먹고 뭐 이거, 이거 하려고 주님 나를 부르신 게 아니에요. 내 본능 채우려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하는 음란이나 다 이런 게 뭡니까? 탐욕이나 자기 본능을 따라 행하는 거예요. 신자는 그렇게 살라고 부르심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이유와 목적이 뭐예요? 주를 위해서 살고, 나를 통해서 정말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내가 당당하게 주님께 복을 달라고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주를 위해서 살고 있지도 않은데 열심히 자기를 위해서 본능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기도할 때는 주여 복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요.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럼 주님이 그걸 듣고 복을 주실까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내가 내 목숨까지 바쳐서 주를 위해서 살 때 요구하는 겁니다. 중세 때 기사들이 왕을 위해서 죽을 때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 전쟁에 나서 내 목숨 바치고 싸울 테니 전쟁에서 승리하면 땅을 주시오예요.
그 왕은 주죠. 당연히 목을 바쳤습니다. 최소한 그 사람이 죽더라도, 나가 싸워 죽더라도 그 가족들에게라도 호상을 하는 거예요. 내 목을 바쳤습니다. 근데 전쟁에도 안 나가고 후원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왕한테 떼만 써요. 왜 나는 돈 안 줍니까? 그럼 왕이 주겠습니까? 안 주겠습니까? 너는 너를 위해 살았잖아. 목숨을 내건 것도 아니잖아. 왜 달라고 그래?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주를 위해서 살 때 우리에게 복이 임함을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존재 의미를 깨닫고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이유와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고 주님 앞에 칭찬받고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한성 모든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